안녕하세요. 남차 타는 남자입니다. 오늘 8월 5일 금요일입니다. 주말이에요. 아무래도 본격적인 휴가가 오늘까지겠죠. 어제 일하고 오늘 일하는데, 오늘까지는 어제하고 좀 비슷할 것 같고, 다음 주부터는 좀 틀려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 그래야 되겠죠. 돈 벌려 나왔는데도 돈 어느 정도 벌어야 되잖아요. <laughs> 지금 정각 8시예요. 8시고 지금 첫 콜 잡았습니다. 동춘동에서 위례신도시 가는 콜이에요. 63,000원짜리네요. 그냥 잡혔습니다. 잘 잡혔어요. <laughs> 콜이 있죠. 안 뜨긴 안 뜨는 것 같더라고요, 느낌이. 아무래도 큰 회사가 아무래도 휴가 좀 많이 갔을 테니까, 회사분들이. 그리고 또 저 같은 경우는 또 법인콜 위주로 하다 보니까는 더 그러겠죠. 그럴 것 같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좀 풀릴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laughs> 날씨 더운지 안 더운지 모르겠네. 지금 바깥으로 그냥 지하주차장 내려오자마자 차 타고 나와가지고 아까 창문 열었을 때는 뭐 그렇게 더운 것 같진 않았는데, 아주 무지하게 더운 거, 덥긴 더운데 무지하게 <laughs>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았어요. 그래도 덥긴 덥죠. 오늘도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저 콜 잡은 데가 한 3km 정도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지금 차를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그냥 거의 다 왔습니다. 차 끌고 하면 한 7, 8분 정도만 가는 거리니까는. 위례신도시 가서, 착지는 별로 안 좋지만, 걸리는 대로 잡아야 하니까 지금은 또. <laughs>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위례신도시에 왔습니다. 9시 15분이에요.
아, 좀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요즘 와서 또 위례를 자주 오는 것 같아요. 아, 한참 전에는 위례 그냥 한 달에 그냥 한 번 올까 말까 거의 그랬었는데, 아, 요즘에 자주 옵니다. 뭐 썩 자주 오고 싶은 곳은 아닌데 <laughs> 이상하게도 자주 오게 돼요. 아, 나 진짜. 이제 빨리 지하철역 그쪽으로 빨리 도망가 나가야 되겠죠. 도망쳐 가야 되겠죠. 아, <laughs> 여기서 뜰 때 기다리는 것보다 빨리 나가는 게 정신 건강에 좋아요. <laughs> 아, 나가는 버스는 뭐 자주 있으니까는 버스 타고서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빠져 나가겠습니다. 네, 콜 잡았습니다. <laughs> 지금 9시 30분이에요. 아, 버스 타고 딱 타고서는 한 정거장 지나고서 나오고 있는데, 아, 카카오로 자동이 하나 들어왔어요. 아, 여기 장지동에서 테헤란로니까는 역삼동이겠죠. 예, 역삼동 가는 콜입니다. 예, 2만 포인트예요. 아, 그냥 벌고 갑니다. 강남으로 <laughs> 가려고 그랬는데. 야, 요거 2만 포인트짜리가 이거 왜 이렇게 반가워요? 야, 요런 날 또 무지하게 반갑네. <laughs> 25,000원짜리가. 아, 예. 역삼동으로 가겠습니다. 운행 끝냈습니다. 지금 11시 20분이에요. 시간 무지하게 걸렸습니다. <laughs> 아, 근데 여기 강남이 아니고 송도입니다. 송도. <laughs> 송도에 왔어요. 아, 아까 그 선릉역 근처였더라고요. 선릉역 근처에서 운행 끝나려고 하는데 손님이 술 많이 취하셨더라고. 그러더니 아, 다시 송도로 갈 수 있냐고 그러더라고요. 송도로. 그래서 아, 예, 갈 수 있다고. <laughs> 5만원 더 주시면 된다고. <laughs> 그래서 5만원 현금 받고서는, 예, 송도로 금방 왔어요. 야, 근데 오는데 아까 그 강남에서 이렇게 차가 이렇게 많지 않은데 왜 이렇게 시간이 걸리던지, 아, 신호가 엄청 걸렸었어요. 아, 저 시간 많이 걸렸어요. 하여튼. 시간이 많이 걸렸지만 다행히 운행 끝내고 지하주차장에서 나오는 찰나에 콜 잡았어요. 아, 요즘에 또 지하주차장에서 나오다 콜 잘 잡아요. 하여튼. <laughs> 예, 송도 신도시에서 정자동 가는 콜이에요. 55,000원이에요. 아, 요거 잡았어요. 이제 오자마자 바로 나갑니다. 아, 저 쎄뽀입니다. 쎄뽀. 예. 한 7, 800m 떨어져 있는데 킥보드 타고 가야 되겠어요. 아, 그래도 다행입니다. 바로 잡아서. 예, 정자동으로 바로 바로 고고싱 하겠습니다. 운행 끝냈습니다. 예, 지금 정자동에 왔어요. 예, 오다가 양재동 경유 하나 했습니다. 양재동 경유해서 65,000원에 운행 종료했습니다. 아, 지금 가락동이 하나 떠 있는데, 아, 거리가 약간, 아, 멀어요. 빠졌네. 아, 서현동이었는데, 그 잡을까 말까. 아, 킥보드 타고 가도 될 것 같긴 했는데.
예, 지금 시간에서 12시 25분입니다. 예, 경유 10,000원 붙어가지고, 예, 이제 저기 저 앞에 가서, 예, 이제는 뭐 강남 가는 거, 뭐 전철은 끊겼고, 뭐 택틀 같은 거 있으면은 타고서는 이렇게 올라가야 할 것 같습니다. 아, 물론 여기서 딱 떠주면 좋지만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laughs> 어려울 것 같아요. 일단 강남이라도 빨리 가야지. 예, 뭐라도 잡을 것 같습니다. 예, 일단 요 정자역 쪽 가서 서울 택틀 타고서는 강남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지금 시각 정각 1시예요. 아, 지금 역삼역입니다. 아, 택틀 타고 <laughs> 올라왔어요. 올라오는 도중에 콜 잡았습니다. 올라오는 도중에 지금 역삼동에서 호계동 가는 콜이에요. 요금은 67,000원입니다. 아, 이게 중간에 정자동 경유가 하나 있습니다. 아, 그 집에 가는 걸 잡으려고 했는데, 67,000원에 금액에 그냥 호가 가지고 그냥 잡았어요. <laughs> 근데 또 고맙게 또 택시 기사님이 보통 르네상스 사거리에서 내리잖아요. 근데 좌회전 하신다고 여기 역삼역까지 바로 그냥 데려다 줘가지고 편하게, 바로 역삼역 바로 옆이거든요. 편하게 그냥 왔습니다. 문제는 이제 또 집에 어떻게 가냐죠. 에이, 모르겠어요. 요거 하나 타면 요거 1시간 정도면 1시간 좀 넘으려나? 그 정도면 끝날 텐데. 아, 호계동. 아, 호계동. 글쎄요. 평촌하고 가깝긴 하지만, 아, 뭐 옛날에 호계동이 뭐 솔직히 아무것도 안 했어. 콜 있고 뭐 어디든지 없어요. 다 있는데 요즘 상황이 이러니까 <laughs> 겁나서 그런 거죠. 에이, 뭐 겁나해요. 뭐 2시, 2시, 2, 3시면 뭐 한참 때니까 뭐 그렇게 생각하고, 예. 아마 뭐 인천 가는 거 있겠죠. 아, 무지하게 빵빵대네 그 사람도. 에이, 진짜. <laughs> 예, 호계동으로 가겠습니다. 네, 운행 끝냈습니다. 아, 지금 2시 4분 전입니다. 아, 운행은 좀 그래도 좀 일찍 끝난 편이에요. 일찍 끝났는데, 아, 걱정입니다. 콜이 없어요. <laughs> 아, 그 평촌역이라도 좀 가까우면 좀 그러겠는데 아무래도 그쪽하고 좀 거리가 멀어요. 아, 좀 외집니다. <laughs> 아, 아까 콜이 좀 강남에서 좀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아, 그냥 좀 기다렸다가 송도 복귀콜 그냥 6만원 좀 정도 되는 거 기다렸다가 잡았으면 좋았지 않을까 하는 약간의 좀 그런 생각이 드는데, 뭐 항상 말했듯이 본인이 잡은 거는 후회하면 안 됩니다. 아, 여기 시원한 커피 파는 데가 있어요. 아, 이거 왜 이렇게 구세주 같죠? <laughs> 시원한 아메리카노 한 잔 딱 뽑아가지고, 아, 일단 먹으면서 콜을 좀 봐야 할 것 같아요. 예, 이제 무조건 복귀콜입니다. 인천 쪽. 아, 글쎄요, 뭐 강남 쪽 가는 거 뭐, 아, 또 남양구 진접이 뜹니다. 진접 52,000 포인트. 아, 바로 콜 빠지네요. <laughs> 예, 한번 복귀콜 한번 잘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네, 콜 잡았습니다. 아, 잡았어요. <laughs> 호계동에서 인천 용현동 가는 콜입니다. 요거는 3,500원이에요. 아, 덥습니다. 아까 초반에 오늘은 뭐 덜 더울 거라고 했는데 덜 덥기는커녕 완전 대박입니다. 대박. 아우, 예, 용현동으로 가겠습니다. 운행 끝냈습니다. 예, 용현동에 왔어요. <laughs> 아, 아까 날 더워가지고 그냥 엄청 고생했습니다. 근데 인천 쪽 오니까는 뭐 더운 게 약간 좀 덜한 것 같아요. 그냥 바닷바람이 좀 있어서 그런 건가? 아무래도 바닷가하고 가까워서 좀 덜 더운 것 같습니다. 아, 또 내렸는데 또 35,000짜리인데 뭐 5,000원 거스름 돈 됐다고 그냥 <laughs> 4만원 주시더라고요. 아, 이제 5,000원 팁 받았습니다. 예. 아, 뭐 콜이 없어요. 아, 콜이 없어요. 정말 없습니다. 정말 없어요. 뭐 번화가도 없는데 뭐 여기 뭐 있겠어요. <laughs> 아, 첫 차가, 제가 첫 콜을 동춘동에 잡아서 동춘동에 차가 있거든요. 아, 동춘동 가는 거 15,000짜리도 좀 딱 있어줬으면 좋겠는데 제 생각에는 좀 희박해요. 아, 물론 뭐 1시간 뭐 기다리면 뭐 있을 수는 있겠지만 그거 15,000원, 만 원, 15,000원 벌려고 좀 그때까지 있기가 좀 그러네요. <laughs> 좀 그렇습니다. 예, 예. 아, 그래서 뭐 택시가 가끔 가끔 지나가는 것 같긴 한데 기다려보고 <laughs> 아니다 싶으면 그냥 택시 타고서는 그냥 차 있는 데 있는 데까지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아, 그냥 날이라도 선선하면 좀 있어 보기라도 하겠지만, 아, 덥습니다. 그래도, 아, 그래도 더워요. 예. 택시 지나가면은 그냥 차 있는 데까지 택시 타고 이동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동춘동에 왔습니다. 지금 3시 30분이에요. 그냥 바로 그냥 택시 타고 왔습니다. 그냥. 에이, 뭘 또 콜 기다려요. 또 빨리 들어가야지. <laughs> 아, 오늘 뭐 그래도 진짜 잘 맞아 떨어졌어요. 오늘 짧은 시간에, 짧은 시간은 아니구나. 그래도 뭐 콜 많이 기다리는 시간 없이 그냥 잘 맞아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강남 갔던 25,000원짜리 콜이 송도까지 가자고 그래서 쉬는 시간 없이 바로 또 6만원, 5만원이 5만원 현금 받았으니까 거의 6만원짜리 콜이잖아요. 그리고 오자마자 바로 또 분당 잡고 나가고, 고개 아주 잘 맞아 떨어가지고 좀 매출이 좀 어느 정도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예, 불경기인데도 불구하고 좀 나름 그냥 <laughs> 만족했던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아, 이 정도면 진짜 만족해야죠. 얼마 더 찍어요. <laughs> 아, 그냥 정말 덥습니다. 날도 더우니까 저희 시청자님 그리고 구독자님들, 아, 몸보신 좀 음식 좀 많이 든든히 잘 드시고 더위 먹지 않게 조심하시고, 아, 웬만하면 좀 낮에 난 무지하게 더울 때는 좀 일을 좀 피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아, 요즘에 내가 낮에 나가지 않아서 잘 모르겠지만은 안 봐도 뻔합니다. 아, 엄청날 것 같아요. <laughs> 엄청날 것 같아요. 예, 아, 오늘 그래도 땀 삐질삐질 흘리면서 그래도 열심히 달렸습니다. <laughs> 정말 열심히 달렸어요. <laughs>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내일 일 해야죠. <laughs> 내일 해야죠. 해야 되겠죠. 예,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